혼자서 지티에이를 하면 뭐 하겠습니까? 할 게 없으니까. 이게 나온 지 되게 오래된 게임인데 그래도 게임이 꽤나 단순해서 재밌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좀, 엣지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출시가 아마 이천십일 년도에 출시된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엄청 오래된 게임이에요. 이 게임이 그리고 하나 더 좋은 점, 패드를 지원합니다. 놀랍게도 패드를 지원하는 게임입니다. 예, 옛날에 제가 엄청 옛날에 아프리카, 바로 시작해봅시다. 제가 옛날에 여기 사십 단계까지 깼었나봐요. 예전에 사십 단계를 깨긴 깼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 오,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시. 아닌데? 오케이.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고. 자, 이거 어떻게 건너가야 되지? 오, 이런 페이크가 지나갔다가 빠르게 옆으로 빠지고 한 번 더 여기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어? What? 네? 오, 나이스. 아, 가만히 있어도 됐었구나. 어? 아, 에?
You what?
아, 역시 어떻게 매달리더라?
Later.
다시 한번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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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나이스. 아, 깼다. 그래도 C네.
Nope.
어, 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Nope. Nope.
삭쓱 할 때 올라가야 되는데, 아씨.
No. Hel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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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fuse. No. No.
됐다. 야, 씨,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됐다. 아, 씨. 깼네. 아.